자, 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시편 92편 1절에서 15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지존자여, 시편금과 비파와 수금으로 여호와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양하고 아침마다 주의 인자하심을 알리며 밤마다 주의 성실하심을 베품이 좋으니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행하신 일로 나를 기쁘게 하셨으니 주의 손이 행하신 일로 말미암아 내가 높이 외치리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행하신 일이 어찌 그리 크신지요. 주의 생각이 매우 깊으시니이다. 어리석은 자도 알지 못하며 무지한 자도 이를 깨닫지 못하나이다. 악인들은 풀같이 자라고 악을 행하는 자들은 다 흥왕할지라도 영원히 멸망하리이다. 여호와여, 주는 영원토록 지존하시니이다. 여호와여, 주의 원수들은 패망하리이다. 정녕 주의 원수들은 패망하리니 죄악을 행하는 자들은 다 흩어지리이다. 그러나 주께서 내 뿔을 들소의 뿔같이 높이셨으며 내게 신선한 기름을 부으셨나이다. 내 원수들이 보응받는 것을 내 눈으로 보며 일어나 나를 치는 행악자들이 보응받는 것을 내 귀로 들었도다. 의인은 종려나무같이 번성하며 레바논의 백향목같이 성장하리로다. 이는 여호와의 집에 심겼으며 우리 하나님의 뜰 안에서 번성하리로다. 그는 늙어도 여전히 결실하여 진액이 풍족하고 빛이 청청하니 여호와의 정직하심과 나의 바위 되심과 그에게는 불의가 없음이 선포되리로다. 아멘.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본시의 제목을 보면 안식일의 찬송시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통해 우리는 본시가 안식일에 부른 찬송임을 알 수 있는 것이지, 요즘으로 말한다면 주일에 부르는 찬송가라고 할 수 있지. 우리 찬송가도 그렇지 않습니까? 요즘은 많은 교회들이 그렇게 하고 있지는 않지만 전통적인 교회에서는 예배 앞부분에는 주로 찬송가 1장부터 50장에 나와 있는 찬송가를 많이 불렀습니다. 우리에게 잘 알려진 만복의 근원 하나님, 거룩 거룩 거룩, 전능왕 오셔서, 그리고 복의 근원 광림하사 등 말입니다. 그 가사들은 주로 오직 하나님만을 찬양하는 내용들인 것이고요. 바로 본시가 그런 찬송시라는 말입니다. 1절에 3절입니다.
지존자여 시평금과 비파와 수금으로 여호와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양하고 아침마다 주의 인자하심을 알리며 밤마다 주의 성실하심을 베품이 좋으니이다. 지존자여, 이것은 감탄문입니다. 여호와여 또는 주여와 같은 것이지요. 시평금과 비파와 수금, 즉 각종 악기로 또는 온몸으로 아침부터 밤까지 찬양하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찬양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을 자랑하고 하나님을 높이는 것 아닙니까? 하나님께 집중된 삶, 다르게 말하면 하나님 중심 말이지. 이것을 사도 바울은 내가 살아도 주를 위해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해 죽나니 그러므로 내가 사나 죽으나 주의 것이로다 라고 했고요. 그렇다면 어떻게 우리가 이런 삶을 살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으로 충만한 삶 말이지. 그 비결은 바로 사랑인 것입니다. 청춘 남녀가 사랑에 빠지면 어떻습니까? 가슴이 사랑하는 사람으로 가득 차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하나님을 사랑하면 그분으로 충만하게 되는 것이지. 걸어가도 하나님 생각, 누워도 하나님 생각, 먹어도 하나님 생각 말이지. 그러니 얼마나 행복하겠습니까? 먹지 않아도 배가 부른 것이지. 저는 우리 식구들이 하나님으로 충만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4절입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행하신 일로 나를 기쁘게 하셨으니 주의 종이 행하신 일로 말미암아 내가 높이 외치리이다. 시편 92편은 저자가 누구인지 알 수 없지만 많은 신학자들이 모세일 것으로 추정을 합니다. 시편 90편부터 92편까지 말이지. 90편은 하나님의 사람 모세의 기도로 제목이 나와 있지 않습니까? 그런 관점에서 보면 여기서 주께서 행하신 일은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출애굽인 것입니다. 물론 출애굽은 죄와 사망에 매여 종노릇하는 죄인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핏값을 지불하고 건져내는 구원의 모형인 것이고요. 430년 동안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해방, 그 기쁨과 감격, 여러분 상상이 가십니까? 일제 36년간의 압제에서 해방된 8.15 해방의 날, 조선 팔도 온 나라가 떠들썩하지 않았습니까? 거리마다 온 백성들이 뛰어나와 대한독립 만세를 외쳤던 그날 말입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 그보다 더하면 더했지 덜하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죄와 사망에서 해방된 저와 여러분의 영혼도 마찬가지인 것이고요. 이것을 성경은 처음 사랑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식구들이 다시 복음 앞에 섬으로 이 처음 사랑을 회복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모든 근심을 압도해버리는, 모든 고통과 아픔을 덮어버리는 그 처음 사랑 말이지. 바로 1만 달란트 탕감받은 기쁨 말입니다. 5절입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행하신 일이 어찌 그리 크신지요. 주의 생각이 매우 깊으시니이다. 여기서 주의 생각이 매우 깊다는 말이 무슨 의미인 것 같습니까? 이사야서 55장 8절 9절입니다. 이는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라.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이다. 한 군데 더 봅니다. 사무엘상 16장 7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느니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바둑용어로 하면 우리 인생은 하수요 하나님은 고수라는 말입니다. 그러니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그분께 믿고 맡겨야 하는 것입니다. 이 맡기는 것이 믿음인 것이고요. 하나님께서 모세를 애굽의 바로 앞에 보내기 전 한 테스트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출애굽기 4장 2절에서 4절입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네 손에 있는 것이 무엇이냐? 그가 이르되 지팡이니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것을 땅에 던지라 하시매 곧 땅에 던지니 그것이 뱀이 된지라. 모세가 뱀 앞에서 피하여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내밀어 그 꼬리를 잡으라. 그가 손을 내밀어 그것을 잡으니 그의 손에서 지팡이가 된지라. 혹시 여러분 가운데 뱀을 손으로 잡아보실 분 있습니까? 맨손으로 뱀을 잡으면 어디를 잡아야 합니까? 머리를 잡아야 합니다. 뱀의 권세 곧 독은 입적 이빨에 있으니까요. 꼬리를 잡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대로 물리고 마는 것이지. 그런데 하나님은 모세에게 어디를 잡으라고 하십니까? 꼬리입니다. 지팡이가 변한 뱀을 보고 놀래 피한 모세 아니에요? 아마 모세도 저처럼 뱀을 싫어했나 봅니다. 저도 뱀만 보면 징그럽고 싫거든요. 뭐 지렁이나 곤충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낚시를 가면 갯지렁이를 바늘에 못 낍니다, 제가.
뱀의 꼬리를 잡으라. 무슨 의미겠어요? 네 생각, 네 상식, 네 경험 다 내려놓고 내 말, 즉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는 하라는 말 아니겠어요? 일종의 믿음에 대한 테스트였던 것이지. 저는 우리 식구들이 하나님께 모든 것을 내려놓고 맡길 수 있는 믿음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될 테니 말이지. 6절과 7절입니다. 어리석은 자도 알지 못하며 무지한 자도 이를 깨닫지 못하나이다. 악인들은 풀같이 자라고 악을 행하는 자들은 다 흥왕할지라도 영원히 멸망하리이다. 여러분, 하나님께 맡기는 게 빠를까요? 아니면은 내가 하는 게 빠를까요? 당연히 내가 하는 게 빠르죠. 마치 곡식보다 잡초가 더 빨리 자라듯이 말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무엇입니까? 빠른 게 절대 빠른 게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마치 이솝우화에 나오는 토끼와 거북이의 달리기처럼 말이지. 결국 누가 이기던가요? 토끼가 아니라 거북이인 것입니다. 본절에서 저자는 맡기지 못하는 자, 믿음이 없는 자를 어리석은 자 또는 무지한 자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바로 토끼와 같은 인생 말이지. 풀같이 왕성하게 빨리 자라는 것 같지만 결국에는 불타 없어지는 인생 말입니다. 저는 우리 식구들이 하나님께 맡기심으로 늦는 것 같지만 가장 빠른 지름길로 다닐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9절 10절입니다. 여호와여, 주의 원수들은 패망하리이다. 정녕 주의 원수들은 패망하리니 죄악을 행하는 자들은 다 흩어지리이다. 그러나 주께서 내 뿔을 들소의 뿔같이 높이셨으며 내게 신선한 기름을 부으셨나이다. 여기서는 둘을 대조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주의 원수와 반대로 하나님께 속한 나를 말이지. 주의 원수가 누구입니까? 사탄, 마귀, 그리고 그에게 속한 악인입니다. 하나님께 속한 사람은요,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산 성도인 바로 저와 여러분인 것입니다. 성경에서 뿔은 권세와 능력을 상징하지요. 그리고 기름은 성령을 상징합니다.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는 성령을 부어 능력 있게 하신다는 말입니다. 사도행전을 우리가 공부하며 우리는 이 사실을 이미 확인을 했습니다. 성령 충만을 받은 베드로 얼마나 능력이 있습니까? 한 번의 설교에 3,000명이 회개하고 돌아오지를 않나. 그렇게 겁이 많던 그가 담대하게 산헤드린 공회원 앞에서 당당히 외치지를 않단 말이지. 누가 이렇게 한 것입니까?
주께서 바로 하나님인 것입니다. 12절 13절입니다. 의인은 종려나무같이 번성하며 레바논의 백향목같이 성장하리로다. 이는 여호와의 집에 심겼으며 우리 하나님의 뜰 안에서 번성하리로다. 종려나무의 특징이 무엇인 줄 아십니까? 끈질긴 생명력과 왕성하게 자라는 가지입니다. 그렇다면 백향목은요, 위로 쭉쭉 뻗고 단단함이 특징이고요. 그래서 솔로몬 왕궁과 성전이 이 백향목 자재로 지어졌던 것이지. 의인 곧 하나님께 속한 성도가 바로 이와 같다는 말입니다. 저는 우리 식구들의 삶과 여러분의 자녀들이 종려나무처럼 그리고 백향목처럼 번성하시기를 축복합니다. 14절 15절입니다. 그는 늙어도 여전히 결실하여 진액이 풍족하고 빛이 청청하니 여호와의 정직하심과 나의 바위 되심과 그에게는 불의가 없음이 선포되리로다. 모세가 이와 같지 않았습니까? 그 나이 80에 하나님께 부름을 받아 40년간 출애굽을 이끌고 120세가 되었음에도 그의 눈이 쇠하지 않고 기력이 떨어지지 않았으니 말입니다. 어찌 모세만 그러겠습니까? 성도들이 다 그렇다는 말입니다. 저는 하나님 안에 있는 우리 식구들도 다 이 복을 마음껏 받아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은혜와 평강의 하나님 안에 거하심으로 그분 안에 있는 안식의 복을 누리시고 하나님으로 충만한 복된, 그리하여 찬양하는 이런 멋진 하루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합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안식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심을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주와 더불어 안식하며 무엇을 해야 되겠습니까? 맞습니다. 하나님이 행하신 이 놀라운 일들을 이제는 눈으로 보고 주님을 찬양하는 아버지 하나님, 그런 저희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의 목적이 바로 그것임을 알아 이제는 하나님 중심, 말씀 중심, 오직 우리의 삶을 통해서는 주님만이 영광받는 이런 복된 삶이 될 줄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